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션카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미션의 차량은 BMW 2 시리즈 2세대 차량이죠. 그란쿠페 220i 그란쿠페 스포츠입니다. 이 차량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 차량은요, 22년에 등록을 했고요. 22년 12월에 등록을 하고 23년식으로 형식이 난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5232km이죠. 그래서 모든 AS가 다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여러분 걱정 안 하시고 차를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신차와 동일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깜찍하고 이쁘고 여성분들이 타기에 너무 적합한 차량이어서 사장님들, 사모님 선물 하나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BMW 돼지코가 앞에 큰데 아주 큰 코가 두 개 있죠. 전방 센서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레이더 센서도 이렇게 달려 있네요. 전방에 신차와 똑같은 그릴과 앞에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측면 센서도 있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는 5,000km 밖에 안 달렸으니까 새 거죠. 뭐 기스 없고 잘 관리하셨어요. 자, 운전석 쪽에 도어 상태를 보면 너무 깨끗하고요. 상태가 아주 잘 관리하셨어요. 이렇게 PPL도 하셔가지고 문콕 방지 또 이렇게 찍힘 방지까지 완벽하게 잡아 놓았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너무나도 깔끔하고 좋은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뒤에 후측방, 또 후방 센서까지 완벽하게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잡혀 있고요. 뒤쪽에서 본 이렇게 모습인데 아래쪽에 배기구 마후라 두 구멍하고 뒤쪽에 이 모습이 너무나도 이렇게 웅장하게 보입니다. 차는 이게 큰 차가 아닌데 뒷모습이 마치 스포츠카처럼 생겼어요. 차가 이뻐요. 220i입니다. 이쪽에 조수석 쪽의 상태를 봤을 때도 아주 깔끔하고요. 모든 게 완벽하게 조성된 차량입니다. 뒤쪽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에 휠 타이어 또한 아주 깨끗하고 조수석 쪽에 도어나 모든 게 완벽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반적으로 봤을 때도 깨끗하고요. 신차이니까 뭐 걱정할 필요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실내를 보시면 운전석 도어 트림인데요. 야, 메모리 시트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도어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 다 있고요. 전동 접이식 다 되고요. 그리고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라이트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고요. 키로수 확인해 드립니다. 5233km입니다. 완전 신차죠. 예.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 이쪽에 음량 조절 버튼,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완벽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핸들 열선도 되네요. 차가 너무 좋은 상태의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자, 후방, 이렇게 후방을 넣으면 후방에 카메라로 뒤쪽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내려오면 오토 공조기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버튼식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운전석 열선, 그리고 조수석 열선 들어가 있고요. 엉따 헨따 다 있네요. 자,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컵 홀더 보이고요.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 파킹 어시스트, 그리고 모드 기능, 핸들 스포츠, 컴포트, 에코 모드, 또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전자 파킹까지. 요즘 들어가야 될 옵션들은 다 있네요. 뭐 23년식이니까 없으면 안 되는 거죠. 다 있죠. 자, 그리고 대시보드도 아주 깔끔하고 깜찍합니다. 블랙박스, 이렇게 이쁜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이동합니다. 뒤쪽에 보시면 썬팅 잘 되어 있고, 그리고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뒤쪽에도 뒷좌석과 바닥에 매트까지 완벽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앞쪽에 이게 모습을 보면 아주 멋진 BMW의 모습을 볼 수 있죠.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또 후방 카메라도 달려 있고요. 트렁크 이렇게 열어보면 트렁크도 꽤나 넓습니다. 아주 넓은 트렁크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네요.
자, 트렁크 잘 닫히고 조수석 쪽입니다. 조수석 도어 트립이에요. 깨끗하죠. 신차와 다를 바 없는, 사용감이 전혀 없는 그런 차의 모습이에요. 아주 깨끗하고요. 상태 아주 좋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하고, 뭐 AS 남아 있으니까 타고 싶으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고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조수석 도어 트립인데 문짝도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에 이렇게 시트 자리 잡고 있고요. 이렇게 버튼 누르고 앞뒤로 조정할 수 있겠습니다. 아주 간편하게 탈 수 있고 안전하게 탈 수 있는 BMW 220i입니다. 이쪽을 보시면 Connected Drive 이렇게 할 수 있는 그 옵션이 들어가 있어요. 전면 유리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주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 옵션도 좋아요. 자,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에게 BMW 220i 차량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차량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차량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안 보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아요. AS 다 남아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안 보고 구매하시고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 전화 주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미션카에서 보내드렸고요. 모두가 행복해질 때까지 미션카 지금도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